요 작은 손바닥만한 곳에, 아, 관광객들이 참 많이 와요. 네. 아, 근데 도로가 진짜 안 좋아요. 아, 막 푹푹 파여 있고 그냥 푹푹 파이고 저기 하고. 어제 우리 딸내미 또 그 비엔티안에서 돌뿌리에 걸려갖고 넘어졌잖아요. 하수 그 뚜껑이 깨졌는데 거기 발 빠져갖고. 그런 보수조차도 안 하는 나라. 에이. 근데 덕훈 일 게스트하우스. <laughs> 한글로 돼 있다. 여기 게스트하우스. 그지? 어. 여기는 이제 환전소가 저기 있는데, 어, close? 문 닫았네. 여긴 모르겠어요, 뭔지. 예. 지금, 아, 햇빛이 뜨겁네. 아, 저긴 유령의 집 같아, 유령의 집. 저기도 뭐 전에 게스트하우스 같은 거 그런 거 같은데, 그죠? 어? 망했나봐, 어?
응.
어, 어. 여기 샤브샤브 바베큐도 있어요. <laughs> 뭐 해산물 뭐 이런 거 같은데, 해산물 뭐 돼지고기 이런 거. 어. 저기 앰뷸런스, 어? 빨간 십자가 딱 있는데 스타렉스예요. 이거. 예. 그 이마트도 있어요. 이마트. 야, 저 이마트 맞지? 이마트. 어. 그리고 딱 벗고 다니는 애들이 이렇게 많아. 아. 이 서양 애들은 왜 이렇게 벗고 다니는 애들이 많은지 몰라요.
아빠, 돌아가자.
어?
나 화장실 가야 돼.
그래. 어, 어, 저기 중국집도 있네? 여기? 어, 태영아. 중국집.
어, 여기 한국 음식 간대.
저기?
이마트.
아, 그러니까 여기, 여기 한국 음식. 어. 여기 이마트에 한국 음식을 팔아요. 여기, 예. 저 아직 안 가봤는데 한국 음식 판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이따 한번 가보려고. 아. 여기는, 아, 아, 여기서도 한국 담배 파네. 빨리 지나가. 어.
지금 저 앞에서 산, 예. 가, 빨리. 산이 보는 각도에 따라서 그 모양새와 풍기는 그 이미지가 틀려요. 예. 우리나라 산도 그렇잖아요. 예. 우리나라 산도 그런데 여기도 그래요. 예. 어, 더워, 지금. 아침에, 아침 저녁으로는 추워요. 추운데, 어, 저녁에는 많이 더워. 아니, 저녁에? 낮에는 많이 더워요. 예. 아침 저녁으로는 춥고, 저녁엔 많이 덥고, 아니, 저녁, 또 저녁이래. 낮에는 점심 덥고, 네. 지금 제가 말을 더듬는 게, 아무리 벗고 다니는 애들이 많아서, 많아요. 여기 눈에 자꾸, 어, 자꾸 보이니까 이게 말이 자꾸 더듬어져. 아, 이거 좀, 좀 입고 다니면 좋겠는데 말이에요. 마사지. 한국 글씨가 참 많아요. 여기는 나영석 피디하고 스태프들이 삼 일 동안 해장한 곳이에요. 이, 이 집이. 까오삐아. 치킨, 돼지, 소, 쌀국수, 태국, 베트남보다 마타, 뭐, 이 볶음밥, 새우, 오징어, 백종원 추천 메뉴, 인도보다 맛있는 카레밥, 뭐, 이렇게 해갖고, 예. 나영석 피디가 이게 왔었나 봐요. 이게 왜 왔지? 저거, 저거 때문에 온 거 아닌가? 그, 저, 저, 김병만이 나오고 하는 그거?
그것 때문에요, 그럼.
어, 그거 촬영하러. 아이고, 얘들 이제 <laughs> 학교 끝나고 오는 건가? 언니하고 동생 같아요. 여기에서 열기구 투어를 예약하세요. 여기도 한국말로 돼 있잖아요. 네. 한국말로 돼 있어요, 여기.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백불이요?
요게 백 불이고요.
아, 이게 백불이요?
네, 저거는 지금 프랑스 건데요.
예. 예, 예.
어, 예약이 다음 달 사 일까지 다 찼습니다.
아, 그래요? 저기, 버기, 버기카는, 예, 버기카는,
버기카는 시간당으로 하는데, 여기 보시면은, 어, 강 이쪽으로는요.
아, 시간당이요? 예. 예, 예.
강 이쪽으로는 갈 수 있는 방법이 버기카나 아니면은 뭐, 오토바이나 아니면 뭐 뚝뚝이나 이런 걸로 갈 수 있는데, 대개 다 이걸 몰고 이렇게 한 바퀴 도시죠.
아, 아,
라군 일, 이, 삼 있고요.
삼, 예.
네, 남사이 전망대도 있고, 보통 이렇게 하루를 잡습니다.
예. 아, 하루요?
뭐 네 시간, 다섯 시간, 여섯 시간 뭐 이렇게.
네 시간, 다섯 시간. 어.
어, 하고 또 하루는 이제 이쪽 방에 가가지고 요건 이제 다른 분들하고 같이 가는 거예요.
아, 아, 짚라인 말고.
네, 짚라인 카약, 뭐 tubing 동굴, 어, 점심 식사하시고 이제 여기서 이제 하루를 마치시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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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서요?
네, 아홉 시에 출발하시면은 네 시 반, 다섯 시쯤이면 들어오십니다.
아. 그러면은, 저게 그 하루 저기 하면은 보통 어느 정도 되나요?
요, 요거요.
가격이? 예, 예.
요거 하면은 일 인당 어, 사십만 킵.
사십만 깁이요?
네.
어, 사십만 깁은 뭐 그렇게 많은 돈은 아닌데요?
네, 대신에 뭐 다섯 가지 항목을 다 포함하는 거니까요.
예. 그러니까요.
몇 분이시죠?
아, 저희는 이제 재밌는데 내일 가, 가서, 예.
음,
명함 있으면 하나만 주세요.
아, 제가 지금 저쪽에서 이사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여기 광고회사가 딱 하나예요.
아, 그래요? 예.
그래가지고 아직까지 이거 만드는데 한 달 걸렸습니다.
아, <laughs> 이거 만드는데요? <laughs> 이거 만드는데 한 달 걸렸대요.
네.
<laughs>
그래서 어, 많이 여러분이 가시면은 조금 더 저렴하게 디스카운트 해드릴 수 있고요.
예.
버기카 같은 경우는 어, 이 인용 같은 경우는 여섯 시간 기준으로 하면은 팔십만 킵, 네, 사 인용 기준으로 하면은 여섯 시간으로 구십만 킵.
아, 거기까요? 이거. 예. 팔십만 개, 어, 구십만 개, 여섯 시간. 어, 그리 비싼 건 아니네요.
거기서 이제 시간당 어, 십만 킵씩 내려오시면 됩니다.
예. 그리 비싼 건 아니네요.
네, 그렇습니다. 하루 저거 타고 이제 다니시고 기름도 저희가 드리고요, 넣어드리고요.
예. 예. 아, 예.
고글하고 안전복 다 제공해드리고요.
아, 비싼 건 아니네요. 예. 버기카는 이거, 이겁니다, 이거. 예.
네.
예. 타프랑에서 봤던 버기카는 완전히 고물이었는데, 여기는 버기카 괜찮아요. 이뻐요. 아, 이뻐요, 버기카가.
네, 어, 저희는 버기카장이 따로 있고요.
예.
이쪽 시내에서는 버기카 운행이 안 됩니다, 지금.
아,
그쪽으로 저희가 모시고 가서, 어, 네네, 거의 저희 한 삼십여 대 있거든요.
아, 거기서,
그 중에서 뭐 고르셔도 돼요.
아,
뭐 색깔을 고르신다든가.
아, 모양새, 디자인, 어, 어우,
모양은 다 비슷하고요. 네. 어디서 해야 되죠?
버기카 이뻐요. 여기 사장님하고 잠깐 인터뷰 좀 했습니다. 한국 분이세요. 여기 사장님이. 예. 예. 여기 방비엥 오시면은 여기도 한번 들려보세요. 예. 여기입니다, 여기. 예. 이렇게 돼 있어요. 어, 오시는 길은 이쪽 길에서 이렇게 오셔가지고, 예. 이렇게 오시면 돼요. 예. 이렇게, 예. 어, 또, 우연찮게 또, 한국 분을 또 만나셨어, 만났어요. 예. 그래서, 음. <laughs> 사장님, 안녕히 계세요. 예. 여기 또 이제 마사지가 있고요. 진 마사지라고. 예. 한국 분이 운영하는 이 투어가 많아요. 예.
그러니까 한국 분들이 여기 와가지고 이제 정착을 하시면서 이렇게 이제 투어도 하고 그런 것 같아요. 예. 어떠냐? 그런 거에 대해서.
음, 괜찮은 것 같아.
그지?
음.
전혀 모르는 낯선, 낯선 곳에, 곳에 와서 한국 사람 이렇게 만나서 한국말로 대화하고 얘기하는 것도, 그지?
음.
어, 좋은 거야.
되게 반갑지.
어, 반갑잖아, 또, 그지? 어. 저기 미용실이에요. 어. 머리 깎을래?
아니?
<laughs> 못 믿겠어? 라오스 미용사들? 아, 아, 또, 지금 볼일이 좀 급하시다 그래갖고 화장실을 가고 있어요. 호텔로. 예. 그리고 지금, 어우, 너무 뜨거워요. 뜨거워서,
아니, 가기 전에 저 로띠 사주셨어.
음, 뜨거워서, 어휴, 또 딸내미가 또 로띠 먹고 싶다 그래갖고, 이게, 이게 썽태우, 썽태우. 예. 근데 여기 태국보다는 좀 크죠? 썽태우가? 예. <laughs> 여기 또 왔습니다. 여기. <laughs> 사바이디. <laughs> 요거, 아까 어느 거라, 어느, 어느 거라 그랬지, 강이가?
나 아무거나 사달라 했어.
아무거나? 이거? 에그 밀크 초콜릿. 이거? 그래, 이거. 이거 뭐야? 에그 밀크 초콜릿, 이거?
응.
어, 로띠. 주문해. 이거 로, 로띠. 예, 메뉴. 에그 밀크 초콜릿. 예. 우리 딸내미가 또 이거, 이거 로띠를 하나 사다 달라고 그래가지고, 그래갖고 왔어요, 또. 아니, 무슨 애가 이거, 이거 하나만 먹어도 배부를 텐데. 어? <laughs> 저기 이 번 아줌마 나오셨네. 아니, 그 좀, 이, 옷 좀 입고 다니면 안 될까? 아, 눈만 돌리면 다 벗고 다니네. 그지? 아까 네가 먹은 게 이거지?
응.
맛있더나?
응.
어, 이게 치킨이었지? 어, 맛있, 네, 맛있었대요. 예. 저는 못 먹어봤어요. 한 번 좀 뺏어 먹어보려고 했더니 다 먹어가지고. 치사한 놈. 아.
나도 뭐 하나 더 먹을까?
어? 또 먹어? 일단 저기 화장실 갔다 나와서, 나와서 여기, 여기 근처에서 저거 먹자. 그거는 라오스 음식을 먹든가.
뭐?
먹어보자. 어?
라오스 음식 맛없어.
맛없어?
그렇다고 빵만 먹냐? 주구장창? 밥도 먹어야지. 난 볶음밥 한번 먹어보려고 하는데. 팥 빼고. 에이, 자식이. 근데 아직, 아직, 아직 배는 안 고파. 지금 이거 이제 로띠, 로띠 만들어요. 저렇게 해서, 예. 근데 어떻게 저렇게 얇게 펴질까? 예. 예, 예. 오케이. 예. 어떻게 저렇게 얇게 필까, 필 수 있을까? 그지? 어. 지금, 우리 여기 손이 큰 옛이모께서 로띠를 만들고 계세요. 예. 아까 이제 빵, 샌드위치 이제 그걸 샀는데, 이번에 또 딸내미가 저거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예. 왔으니까 또 한번 먹어봐야죠. 예. 이것도. 저 안에 이제 저게 쌀로 반죽을 한 것 같아요. 예. 그다음에 거기에다 이제 얇게 그 쌀 반죽을 펴서 일단 계란을 하나, 버터를 넣고 기름을 낸 다음에 저걸 익혀서 계란을 넣고, 예. 뭐 별거 없어요. 그게 다예요. 예. <laughs> 식사하시네. 맛있을 것 같아요. 아, 노릿노릿하게 보시고 있습니다. 예.
아, 괜찮아. 이제 다 써먹구나. 아, 아니구나. 마후라를 저렇게 했구나. 아, 맛있게 구워지고 있네. 예. 네, 방비엥에 오, 오시면은 여기 와서 이거 드셔보세요. 맛있어요. 괜찮아요. 예. 추천합니다. 추천. 예. 저렇게 해서 이제 저기다 이제 피자 자르듯이, 예. 저렇게 잘라요. 예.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얹어주십니다. 예. 담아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연유, 예. 연유 같아요. 연유를 뿌려주시고, 예, 초코, 초콜릿?
And chocolate and coconut.
예. 초콜릿. 예, 초콜릿도 이렇게 위에다 싹 이렇게 뿌려주십니다. 예.
Coconut.
코코넛? 코코넛? 예, 오케이, 코코넛.
이거 씨발 내가 먹을 것도 아닌데 뭐.
저희 코코넛 가루야. 예.
Coconut powder.
예, 코코넛 가루. 저거 맛있어, 코코넛 가루.
Okay.
<laughs> 들어. <laughs> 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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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잠깐만 들고 있어봐. 나 돈도 안 꺼내놨네. 응? 응. 네? 아, 자식아. 만깁짜리가 있을 텐데? 어디 갔어, 만깁. 응. 만깁이 없네. 여기 있다. 이천 깁이네. 안 돼. 오만 깁짜리도 없어. 만 깁짜리도 없고, 오천 깁밖에 없네. 오천 깁짜리밖에. 어차피 잔돈 필요하잖아.
응.
어.
야, 이거 왜, 씨, 안 돌아와, 이거.
똑바로 들거든. 이게 지금 대대로 된 거야. 어. 네, 갑자기다.
바이바이.
이거를 샀습니다, 이거. 예. 로띠. 예. 라오스 로띠. 예.